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이거 동전 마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니 지폐 마술이요. 자, 여러분들 보다시피 저는 이 박스에 들어가면 무조건 두 배가 된다는 것을 알게 할 거예요. 자, 처음에는 이거를 반 접어주시고요. 또 반, 이렇게 반 접어 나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반을 접어 나가세요. 그럼 이렇게 다섯 개가 되죠? 그걸 이렇게 닫아주고 여기 안에다가, 여기 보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뚜껑 닫고 수리수리 마수리 야! 오! 지폐도 꽤 남았습니다. <gasps> 신기하죠? 자, 이번에는 두 배로 만들 수 있는 마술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그럴 힘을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